자, 안녕하십니까. 중학교 1학년 제자님들 또는 예비중 1학년 제자님들 안녕하십니까. 7강 학원시험 대비죠. 7강 이제 학원시험 대비 이제 문자의 사용과 식의 값이죠. 7강 학원시험 대비 이제 2부고요. 1번부터 이제 2부니까 7번부터 이제 12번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 7강 학원시험 대비 2부 7번부터 12번까지입니다. 7강은 이제 문자의 사용과 식의 값이죠. 굳이 적지 않아도 아실 거라고 생각해서 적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노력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노력 잊지 마십시오, 제자님들. 제자님들이 노력하는 이제 제자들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7번 보시겠습니다. 7번을 봤더니 a가 마이너스 1일 때, a가 마이너스 1일 때, 전제 조건이 a가 마이너스 1일 때 다음 중 식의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1번은 일단 a제곱분의 1을 물어봤네요. 그럼 a는 이런 거잖아요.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된 거죠. A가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까 a 자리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서 괄호 해주고 제곱해줘야죠. 그러면 1분의 1이니까 1이 되겠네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 보실게요. 2번. 이거 1, 2 다 풀어봐야겠네요. 마이너스 a 이렇게 물어봤네요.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a 자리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갈 거니까 1이네요. 마마는 뿌리니까. 자, 3번 들어가시겠습니다. 3번을 봤더니 마이너스 a의 5제곱에 1이네요. 그럼 a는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a는 1인 거죠. 왜냐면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a는 여기다가 다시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a는 여기다가 다시 마이너스를 붙여준 거니까 마이너스 a는 1이죠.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a가 1이니까 1을 이제 5번 곱해준 거잖아요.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3번까지도 전부 다 1입니다. 4번 볼게요. 4번을 봤더니 마이너스 a의 세제곱을 물어봤네요. 마이너스 a가 1이니까요. a는 1의 세제곱이니까 1 되겠네요. 다음 5번이 되겠네요. 전부 다 1이니까. 확인해 볼게요. 마이너스 a의 제곱이니까 n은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이죠. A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고 괄호 해주고 제곱. A는 1이니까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이죠. 5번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부 다 풀이 과정을 적어 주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제자님들에게 말하는 건 성실성입니다. 성실성. 하다 보면 되고 노력하다 보면 됩니다. 제자님들이 성실하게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실하게 성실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8번 보시겠습니다. 8번. 8번을 봤더니 A-B 마이너스 2x y제곱하고 같은 걸 이렇게 물어봤죠? y는 이거죠. 일단 y부터 보면 되죠. 마이너스 2 곱하기 x 곱하기 y제곱 한 거고 y를 통째로 나눠준 거잖아요. 나누기에서 괄호 해놓고 a-b y하고 y가 같은 거죠. Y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괄호를 쳐줘야 됩니다. 괄호 안 쳐주면 안 됩니다. 왜냐면 y는 마이너스 2 곱하기 x 곱하기 y제곱 곱하기 a 마이너스 b분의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원래는 y부터 적어주는 게 더 예뻤죠. Y부터 적어줘도 y부터 적어주는 게 더 예쁘겠네. 무슨 얘기냐면 y는 마이너스 2 곱하기 x 곱하기 y제곱 곱하기 a 마이너스 b분의 1이니까 y는 마이너스 2 곱하기 x 곱하기 y제곱 나누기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몇 번입니까? 3번 되겠네요. 3번. 이런 내용들을 좀 인지해 주십시오. 1번과 2번, 1번은 당연히 안 되죠. 왜냐면 1번은 왜 안 돼? 답이 3번인데 왜 1번은 어떻게 돼요? 1번은 이제 1번은 이렇게 돼 있어요. 마이너스 2 곱하기 x 곱하기 y 곱하기 y 나누기 a 마이너스 b가 돼 있는데 괄호가 안 쳐져 있어요. 괄호가 안 쳐져 있어서 틀린 겁니다. y는 뭐냐면 마이너스 2 곱하기 x 곱하기 y 곱하기 y 곱하기 a분의 1 마이너스 b라서 y는 a분의 마이너스 2 x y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돼요. 그래서 y는 a하고 같지 않죠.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괄호가 쳐져 있어야 됩니다. 어떤 느낌인 줄 아시겠죠? 모르면 물어보셔야 돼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전부 다 이렇게 뭐 사소한 까지 다 설명할 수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모르면 하고 나서 물어보셔야 됩니다. 항상 혼자가 아니니까 모르면 물어보시고 그리고 이제 자꾸 복습을 하십시오. 9번입니다.
윗변의 길이가 A, 아랫변의 길이가 B랍니다. 뭐 대충 보면 뭐 A하고 B가 먼저 A가 큰지 B가 큰지 또는 뭐 사다리꼴이랍니다. 평행하다는 기호입니다. 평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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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꼴이랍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이렇게 두 개 그렸냐면 윗변이 큰지 아랫변이 큰지 모르니까 이렇게 한 겁니다. 어느 게 큰지 모르니까 A가 이건 B가 큰 거고 이거는 A가 큰 거니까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높이가 H랍니다. 여기하고 여기가 이제 높이가 H랍니다. 높이가 H랍니다. 높이가 H랍니다. 그러면 사다리꼴의 넓이는 여러분들이 배웠죠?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초등학교 때는 어떻게 배웠냐면 아랫변입니다. 윗변 곱하기 이제 높이 나누기 2 이렇게 배웠죠. 초등학교 때. 근데 우리가 나누기 1은 고등학교 때 2분의 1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아랫변하고 윗변이 뭐 아랫변 더하기 윗변, A는 아랫변 더하기 A 플러스 B고 A는 B 플러스 A인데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아랫변 더하기 윗변을 이제 A 플러스 B라고 하면 되는 거고 높이가 H다. 그리고 2분의 1을 해줘야 되니까 사다리꼴의 넓이는 2분의 1 A 플러스 B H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또는 뭐 2분의 A 플러스 B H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입니다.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5번 되겠네요. 5번. 이런 식으로 해서 사다리꼴의 넓이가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곱하기 2분의 1. 이게 여러분들이 당연히 초등학교 때 배운 거니까 당연히 암기돼 있어야겠죠. 이해가 안 된다면 하고 나서 물어보셔야 됩니다. 자, 10번 가시겠습니다. 10번. 항상 말씀드리지만 처음에는 다 어려워요. 근데 여러분들이 노력해야 됩니다. 네, 노력해야 됩니다. 노력해야 됩니다. 노력해야 됩니다. 10번 볼게요. 다음 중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바르게 나타낸 것을 모두 고르면 10번 문자를 사용한 것 중에 바르게 나타낸 것은 1번 한 권에 A1 하는 책 10권일까? 1번 한 권에 A1 1번 한 권에 A1인데 한 권에 A1 하는 책, 한 권에 A1 하는 책이 있는데 그 책 10권의 값이랍니다. 한 권에 A1이니까 10권이니까 10 곱하기 A에서 10A가 되겠죠. 1번은 맞았네요. 1번은 맞았습니다. 맞은 것을 고르네요. 1번 맞았습니다. 2번 10의 자리의 숫자가 A 1의 자리에 숫자가 B랍니다. 그런데 1, 12자리가 A, 1의 자리의 숫자가 B인 이제 두 자리의 자연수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 아이를 AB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AB는 A 곱하기 B예요. 그래서 2번이 틀렸죠. 무슨 얘기냐면 제가 예를 들어 23이라는 숫자를 적었다고 치면 A 12자리가 이렇게 할게요. 23이라는 숫자를 적었다고 치면 A는 12자리가 2, 1의 자리가 3이죠. A가 2, A가 3이죠. A는 이 2는 10 곱하기 2고 3은 3 곱하기 1에서 두 개를 더해준 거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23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12자리가 만약 A, 1의 자리가 B라면 A는 10 곱하기 A를 나타내는 거고 A는 B 곱하기 1을 나타내서 두 개를 더하면 10A 플러스 B 이렇게 나타내줘야 됩니다. 이게 AB는 A 곱하기 B인 거죠. 선생님이 이렇게 네모 쳐준 이유도 A 곱하기 B가 아닌 걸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아, 예를 들어 10의 자리가 2, 1의 자리가 3이면 야이를 이제 2 곱하기 3에서 6 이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야이가 틀렸고 올바른 표현은 10A 플러스 B입니다. 올바른 표현은 10A 플러스 B다 해서 A는 틀렸습니다. A는 틀렸어요. 맞은 걸 고르라고 했으니까 1번이 맞았어요. 1번이 맞았어요. 1번이 맞았어요. 볼게요. 3번. 정가가 X, 3번. 정가가 X원인 물건은 정가가 X원, 정해진 가격, 정가, 정해진 가격이 X1인데 30% 할인했답니다. 30% 할인하여 살 때의 금액. 30% 할인했으니까 70%를 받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X1의 70%, 70%를 수치로 바꾸면 100분의 70이죠. 그럼 얘는 100분의 70x죠. 그러면 10분의 7x가 되겠네요. 우리가 이제 30%를 할인했으니까 지불해야 될 금액은 살 때 낼 가격. 사는데 얼마 낼 거냐 이거. 10분의 7x입니다. 근데 지금 거긴 5분의 1x라고 돼 있으니까 틀렸죠. 3번도 틀렸습니다. 4번은 맞았네요. 4번. 한 변의 길이가 xcm, 한 변의 길이가 xcm인 정삼각형의 둘레 x 더하기 x 더하기 x니까 얘는 이제 x가 3개 있는 거니까 3x죠. 맞았습니다.
그래서 1번하고 4번이 맞았네요. 농도가 30%인 소금의 양을 물었어요. 소금의 양을 물어봤죠? 소금의 양은 이제 선생님이 얘기했죠. 100분의 농도인데 선생님이 이게 퍼센트 농도라고 했죠? 퍼센트 농도, 퍼센트 농도. 단위가 생략되죠? 여기 퍼센트 퍼센트 생략된 겁니다. 소금의 양. 여기는 이제 소금물의 양. 이 식이 바로 나와야죠. 이렇게 100분의 퍼센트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입니다. 이 퍼센트 농도 할 때 이 퍼센트 농도가 단위가 생략된 퍼센트 농도죠. 100분의 농도 이렇게 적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100분의 농도, 농도가 30%라고 했으니까 100분의 30 이렇게 되겠죠. 소금물이 몇입니까? 소금물 xg이라고 했으니까 소금물 xg, 소금물이 xg입니다. A는 그러면 100분의 3, 10분의 3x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거기 틀렸네요. 5번 답이 여기 맞았죠? 답은 1번하고 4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연습이고요. 자꾸 보고 모르는 건 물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걸 물어보지 않으면 그걸 안 됩니다. 자꾸 물어보시고 하시고 또 하시고 또 공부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꾸 여러분들이 노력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겁니다. 또 얘기가 길었습니다. 자, 몇 번까지 했나? 7번, 8번, 9번, 10번까지 했나요? 10번, 이제 11번입니다. 11번. 좀 이제 쉬는 시간에 들어오다 보니까 좀 뒤죽박죽 되는 게 있어도 이쁘게 봐주십시오. 11번. A1이 들어있는 예금에서 1,000원만 남기고, 그러니까 A1이 들어있는 예금에서 1,000원만 남기고, 1,000원만 남기고, 1,000원만 남기고, 모두 찾아 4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줄 때, 모두 찾는다 이거. 모두 찾아서 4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줄 때, 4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줄 때. A1이 들어있는데 1,000원만 남긴다는 건 뭐냐면 1,000원을 빼겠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10,000원이 있는데 1,000원만 남긴다는 건 10,000원, 통장에 10,000원이 있어요. 1,000원만 남긴다고 하면 1,000원 빼고 이제 9,000원이죠. 9,000원. 9,000원을 모두 찾는다는 얘기예요. 그걸 4명에게 나눈다고 하니까 이렇게 4분의 9,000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근데 A1이 들어있다고 했으니까 1,000원만 남기고 하니까 내가 찾는 건 1,000원만 남길 거니까 통장이 A1이 있는데 여기 지금 1,000원만 남긴대요.
그럼 여기는 우리가 가져가는 금액은 A-1000원이 되겠죠. 두 개 합치면 A1이 될 거니까 원래 A1이 있는 통장을 두 개를 쪼개는 겁니다. A1이 있는데 1000원만 남겼으니까 우리가 가져가는 금액은 A-1000원이죠. 1000원만 남겼으니까 A-1000원을 가져가는 거죠. 두 개 더하면 A1이고요. 근데 이제 A-1000원을 가져갈 건데 A를 4명에게 나눠줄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한 명이 받는 금액입니다. A가 바로 한 명이 갖는 금액입니다. A-1000원을 가져가서 4명이 나눌 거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12번 볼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처음에는 정말로 언제든 찍어야 해요. 근데 하다 보면 됩니다. 힘들 내십시오. 12번 볼게요. 12번. 이런 도형이 있습니다. 이런 도형. 위에는 직각삼각형이 있고요. 밑에는 직사각형이 붙어 있는데 이런 도형이 있는데 여기가 8이랍니다. 여기가 지금 y랍니다. 여기가 x라고 돼 있어요. 근데 그림에는 이렇게만 돼 있죠. 근데 y하고 y가 이제 같다는 얘기는, 이거하고 이가 같다는 얘기는 y가 그대로 올라왔다는 얘기니까 여기가 180도죠. 180도에서 90도 가져갔으니까 90도죠. 그럼 여기 사각형이 360도니까 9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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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90도 되겠죠. 이랬을 때 y의 넓이, 수학의 넓이를 s라고 좀 해줍니다. S, 넓이를 s라고 해줍니다. 넓이는, 여기 넓이는 8 곱하기 y죠. 여기 넓이는 8 곱하기 y입니다. 여기 넓이는 8 곱하기 y. 그래서 8y입니다. 여기 넓이는 여기가 8이니까 삼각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죠. 나누기 2를 2분의 1로 하는 겁니다. 원래 여러분들은 초등학교 때 이렇게 해서 나누기 2 하겠지만 우리는 중학생이니까 나누기 2 대신 곱하기 2분의 1을 해주겠죠. 그러면 S는 이 8y는 여기의 넓이, 이 아이 계산하면 2분의 8x 이렇게 되겠죠. 약분하면 4x 되겠죠. S는 8y 플러스 4x. 근데 이제 선생님이 알파벳 순서 x, y, z니까 8y 플러스 4x 예쁜데 4x 플러스 8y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예쁜 건 S는 4x 플러스 8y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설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고요. 항상 노력하는 우리 자님들 아끼고 사랑합니다. 물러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